웃어? 아이고 좋아라.
귀여워.
오, 그랬어요.
카메라 진짜 좋아하네.
이, 이게 카메라인데.
음.
어이? 어이구, 그랬어요. 어이구, 막 그랬네. 아, 그랬구나. 어? 여기 코끼리가 보였어요? 어? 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아, 그랬어요? 와, 진짜 좋아하네. 또, 또, 또.
선우 그림을 엄청 좋아하네.
응, 밀어봐.
에야야야야야야.
아이고, 잘하네.
아야야야야야야야. 어야야야야야야.
그래갖고, 어? 할아버지는 회사에 갔어요. 오, 그랬어요. 오, 그랬어요. 그래갖고, 아, 그랬구나. <laughs> 아, 그래갖고 또 영화배우 될 거예요?
카메라를 어떻게 알지?
어? 어이구. 아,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응, 그래갖고요. 그래, 여기 코끼리도 보이고요. 뭐도 보이고요. 그랬어요. 막 그랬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
<laughs> 할 말이 많다.
맞아요, 맞아요. 응. 그렇게 그렇게 했어요? 어이구, 어이구, 재밌어요. 어, 아, 그랬어요. 이야, 그랬구나. 애가집에 오니까 볼 것이 많았어요. 어이구, 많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애가집에 오니까 볼 게 많았어요?
예예예예예예.
애가집 오니까 볼 게 많았어요, 선우 왕자님?
선우 왕자님.
아이고야, 자주 놀러 오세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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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할아버지랑 이렇게 놀러 다니세요.
따라하지 안
아, 그랬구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귀여워.
이? 아이고, 그랬어요. 어이구, 어이구. 딱 가만히 있다 카메라 나오니까 이제 <laughs> 뭐라고.
선우 카메라쟁이네.
바,
연예인 해야 되나?
가만히 있다.
<laughs> 진짜 가만히 있다가 카메라.
카메라 나오니까 쫑알쫑알쫑알쫑알하네. 어이구야, 어이구야. 맘마 먹고 한 바퀴 아빠랑 돌고 집에 왔는데 또 나가고 싶었어요. 아, 그랬구나. 오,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쩌면 이렇게 옹알이 잘해.
응, 응. 카메라만 대면 막 그 좋아하는구나.
오, 선우 그림 좋아하구나.
그래, 코끼리 그림도 있고.
그림을 좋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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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끄끄끄끄, 끄, 끄. 어, 또 그래갖고요. 아, 그래갖고요. 아, 그래갖고요. 어이구야, 그랬구나. 어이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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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랬어. 아이고, 엄마랑 같이 애같이 왔어요. 아이고, 입 좀 봐요, 입 좀 봐요. 입이 막 뾰족하니? 아, 막 그랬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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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어, 좀 옹알이를 그렇게 잘해.
끙끙. <laughs> 착각하게 만드네. 아, 우리 선우, 네 얼굴 보여줄까 또? 어? 얼굴 보여줄까? 자,
아이고.
자, 엄마 보였다.
선우야.
<laughs> 할머니도 보이고. 어, 그랬어요. 어? 선우가 보였어요. 또 해보세요. 깍 해보세요. 깍 해보세요.
선우 본인 얼굴은 안 좋아해?
네 얼굴 안 좋아해?
<laughs> 선우 거울.
아, 여기, 여기 오리 있구나.
아, 거 이거 보는 거야?
오리. 오리. 어?
아이고,
오토바이 소리도 나고.
아이고.
<laughs> 아, 그거 보였어요? 응? 응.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네 얼굴 보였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 겠어요? 응? 아, 그랬어요? 여기 오리예요, 오리. 이거는 오리예요. 오리. 네 얼굴 보니까 안 보여. 네 얼굴 보니까는 또 아무 말 안 하네. 또 해봐. 얘기해봐 또. 어, 할아버지한테 보내주게. 옳지. 할아버지 심심하시면 제 얼굴 보세요. 그래. 아이고, 할아버지. 그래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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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만할 거예요? 아이고, 저 누나 가네. 누나도 가고. 어, 어, 옹알이 좀 더 하지? 어? 아, 뭐냐? 끝, 끝.
끝.